수진이가 태어난 건 그로부터 사흘 뒤였어요. 병원에서 나오는 딸을 보면서 가슴이 아팠답니다. 얼굴이 많이 야위었어요. 켄지가 수진이 옆을 조심스럽게 부축했지만 뭔가 어색해 보였어요. 전처럼 자연스럽지 않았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도 켄지는 말이 없었어요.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답니다. 수진이가 손을 잡으려 하자 살짝 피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조수석에서 그 모습을 보면서 불안했답니다. 집에 도착해서 수진이를 방으로 데려갔어요. 침대에 눕히고 이불을 덮어줬답니다. 거실에서는 진수와 켄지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낮은 목소리였지만 진지한 대화 같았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수진이 방문이 열리고 켄지가 들어왔어요. 저도 막 죽을 끓여서 들어가려던 참이었답니다. 켄지는 수진이 침대 옆에 앉았어요. 표정이 무거웠답니다. 수진 씨, 왜 그래, 오빠? 우리 헤어져야 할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문 앞에서 얼어붙었어요. 수진이도 얼어붙었답니다. 뭐라고? 미안해. 우리 이렇게 끝내자. 오빠 무슨 소리야? 나 지금 임신했잖아. 우리 아기 있다고. 수진이가 벌떡 일어났어요. 그걸 알면서 왜 이러는 거야? 미안해. 하지만 나 이 결혼할 수 없을 것 같아. 켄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대체 왜? 이유를 말해줘. 말할 수 없어. 그냥 우리는 안 돼. 엄마가 뭐라고 했어? 엄마가 오빠한테 뭐라고 한 거야? 수진이가 울기 시작했답니다. 켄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냥 일어나서 나가려고 했답니다. 야마모토 켄지. 수진이가 소리쳤지만 켄지는 돌아보지 않고 나갔어요. 수진이는 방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저는 얼른 들어가서 딸을 안아줬답니다. 엄마, 엄마 때문이야. 엄마가 반대해서 이렇게 된 거야. 수진아, 엄마가 자꾸 반대하니까 켄지 오빠가 지쳐서 떠나는 거야. 아니야, 수진아. 엄마 잘 됐다고 생각하지? 이제 만족해? 수진이가 저를 밀쳐냈어요. 나가. 엄마 보기 싫어. 저는 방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답니다. 거실에서 진수가 물었어요. 무슨 일이야? 켄지 씨가 갑자기 가버렸는데. 헤어진대요. 수진이랑. 뭐? 왜? 진수가 놀라서 소리쳤어요. 아기도 있는데 무슨 소리야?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했답니다.
켄지가 스스로 물러나 준 거예요. 이제 진실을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하지만 수진이가 너무 괴로워하는 게 마음 아팠답니다. 그날 밤부터 수진이는 방문을 걸어 잠그고 나오지 않았어요. 밥을 가져다 줘도 먹지 않았답니다. 밤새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어쩔 수 없었답니다. 이틀째 되는 날 수진이가 방에서 나왔어요. 얼굴이 퉁퉁 부어 있었답니다. 엄마, 나 켄지 오빠 만나러 갈 거야. 수진아, 오빠 집 주소 알아. 전화는 안 받지만 직접 가면 만날 수 있을 거야. 수진이는 이미 결심한 표정이었어요. 저는 말릴 수 없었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아침 수진이가 옷을 입고 나왔어요. 어디 가니? 켄지 오빠 집에 갈 거야. 수진아, 몸 조심해야지. 상관없어. 수진이는 현관문을 박차고 나갔답니다. 저는 불안했어요. 하지만 따라갈 수도 없었답니다. 수진이가 집을 나간 후 저는 장을 보러 나갔어요. 마트에서 이것저것 사면서도 계속 신경이 쓰였답니다. 켄지 집에 가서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닐까요? 켄지가 진실을 말하진 않겠죠? 계산을 마치고 장바구니를 들고 나오는데 휴대폰이 울렸어요. 오후 두 시쯤이었답니다. 수진이었어요. 엄마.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왜 수진아? 켄지 만났니? 지금 당장 집에 와. 무슨 일이야? 와야 돼. 지금 당장. 전화가 끊겼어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답니다. 뭔가 잘못됐어요. 수진이 목소리가 너무 이상했어요. 장바구니를 들고 서둘러 집으로 향했답니다. 택시를 잡았지만 차가 막혀서 답답했어요. 손이 계속 떨렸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수진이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얼굴이 창백했답니다. 손에 사진 한 장을 들고 있었어요. 수진아. 수진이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저를 봤어요. 그 눈빛에 배신감과 분노와 충격이 뒤섞여 있었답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사진을 들어 보였어요. 가까이 가서 봤을 때 심장이 멎었답니다. 오래된 사진이었어요. 색이 바랜 삼십 년도 더 된 사진. 거기엔 히로시 씨와 제가 서 있었고 제 품에는 갓난아기 켄지가 안겨 있었답니다.
젊은 시절의 제 얼굴. 스물셋쯤 됐을 때요. 켄지 오빠 집에 갔어요. 문을 아무리 두드려도 안 나와서 관리인 아저씨한테 부탁해서 문을 열었어요. 수진이의 목소리는 기계적이었어요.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책상 위에 이 사진이 놓여 있더라고요. 액자에서 꺼내져 있었어요. 수진아, 이 여자, 엄마죠? 사진 속 제 얼굴을 가리켰어요. 젊었을 때 엄마 사진 본 적 있어요. 똑같아요. 그리고 이 아기가 켄지 오빠고요. 뒤에 날짜가 적혀 있어요. 삼십칠 년 전이라고. 수진이가 일어났어요. 켄지 오빠가 엄마 아들이에요? 엄마가 일본에서 낳은 아들? 저는 대답할 수 없었답니다. 대답해요. 수진이가 소리쳤어요. 그래. 미안해. 수진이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어요. 그럼, 그럼 난 비틀거렸어요. 저는 얼른 달려가서 붙잡았답니다. 오빠를 사랑한 거예요? 제 친오빠를요? 수진아, 이 뱃속 아기는, 이 아기는 뭐예요? 수진이가 배를 움켜쥐며 울부짖었어요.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없어. 그때 현관문이 열렸어요. 진수가 퇴근해서 들어왔답니다. 다녀왔어. 어? 왜 이래? 수진이를 보고 놀란 표정이었어요. 수진이가 비틀거리며 아버지에게 다가갔어요. 아빠, 아빠, 이거 봐. 사진을 내밀었답니다. 진수가 사진을 받아들었어요. 한참을 들여다봤답니다. 그리고 저를 봤어요. 이게 당신이야? 목소리가 떨렸어요. 여보, 이 남자는 누구고 이 아기는 누구야? 진수의 얼굴이 굳어갔어요. 켄지예요, 아빠. 켄지 오빠가 엄마 아들이래요. 수진이가 울먹이며 말했답니다. 진수는 사진과 저를 번갈아 봤어요. 당신, 일본에서 아이를 낳았어? 그동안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미안해. 당신이 내가 알던 당신이 아니었구나. 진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일본에 아들이 있었다고? 그리고 그걸 숨기고 나랑 결혼했다고? 어쩔 수 없었어. 말할 수가 없었어. 어쩔 수 없었다고? 진수가 사진을 바닥에 던졌어요. 수진이가 자기 오빠를 사랑하게 됐잖아. 아기까지 가졌다고. 미안해. 나도 몰랐어.
켄지가 수진이를 만날 줄은 몰랐다고? 당신이 진실을 말했으면 이런 일이 생겼겠어? 진수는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머리를 감싸쥐었답니다. 수진이는 바닥에 쓰러져서 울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무릎이 꺾였답니다. 바닥에 떨어진 사진. 행복해 보이는 젊은 시절의 저와 히로시 씨, 그리고 갓난 켄지. 그 사진이 삼십오 년의 비밀을 폭로해버렸답니다. 그날 밤 집은 난장판이 됐어요. 진수는 짐을 싸서 나갔어요. 어디로 가는지도 말하지 않고요. 수진이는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았어요. 울음소리만 밤새 들렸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바닥에 떨어진 사진을 주워들었답니다. 손가락으로 사진 속 제 얼굴을 쓰다듬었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이 아기 때문에 삼십오 년 후에 모든 게 무너질 줄은요. 휴대폰을 봤어요. 켄지한테서 문자가 와 있었어요. 어머님, 죄송합니다. 저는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수진 씨를 부탁드립니다. 켄지도 떠나는 거예요. 영영요. 창밖을 봤어요. 비가 내리고 있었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숨겨온 비밀이 폭발했어요. 가족이 산산조각 났어요. 남편도 딸도 아들도 모두 제게서 떠났답니다. 저는 완전히 혼자가 됐어요. 이 모든 게 제 죄예요. 제가 만든 비극이랍니다. 소파에 웅크리고 앉아서 울었어요. 소리 없이 밤새도록요. 비는 계속 내렸답니다. 아침이 올 때까지 멈추지 않고요. 진수가 집을 나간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연락도 없었답니다. 어디서 자는지, 밥은 먹고 다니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전화를 걸어봤지만 받지 않았어요. 문자를 보내도 읽음 표시만 떴을 뿐 답이 없었답니다. 빈 침대를 보면서 울었어요. 수십 년을 함께 누웠던 자리. 진수의 베개에서 아직 그 사람 냄새가 났답니다. 베개를 안고 잠들려고 했지만 잠이 오지 않았어요. 매일 밤 새벽까지 천장만 바라봤답니다. 수진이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문 앞에 밥을 가져다 놔도 손도 대지 않았어요. 사흘째 되는 날 문틈으로 물만 내밀었답니다. 밥은 그대로 식어 있었어요. 수진아, 밥 좀 먹어. 아기 생각해서라도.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안에서 울음소리만 들렸답니다.
큰딸 미경이한테 전화했어요. 미경아, 수진이가 아무것도 안 먹어. 어떡하지? 저도 모르겠어요, 엄마. 미경이의 목소리도 차가웠어요. 미경아. 엄마, 저도 지금 혼란스러워요. 엄마가 그런 비밀을 숨기고 사셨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미경아, 엄마가 잘못했어. 하지만 수진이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요. 제 동생이 오빠를 사랑했다는 게. 미경이가 울먹였어요. 엄마도 힘드시겠지만 저도 지금 힘들어요. 시간 좀 주세요. 전화가 끊겼답니다. 미경이마저 저를 멀리했어요. 닷새째 되는 날 아침, 수진이 방에서 요란한 소리가 났어요. 뭔가 깨지는 소리, 물건이 쓰러지는 소리. 저는 황급히 달려갔답니다. 수진아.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열쇠로 문을 열었답니다. 방은 난장판이었어요. 책상 위에 물건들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고 거울이 깨져 있었어요. 수진이는 침대에 웅크리고 앉아 울고 있었답니다. 수진아. 다가가려는데 수진이가 소리쳤어요. 오지 마요. 엄마 때문이야. 다 엄마 때문이라고. 수진아, 엄마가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그걸로 끝이에요? 수진이가 저를 쳐다봤어요. 눈이 퉁퉁 부어 있었답니다. 머리는 산발이었고 얼굴은 창백했어요. 나 어떡해요? 오빠를 사랑했어요. 이 뱃속에 오빠 아기가 있다고요. 이 아기를 낳아야 해요? 안 낳아야 해요? 말해봐요, 엄마. 저는 대답할 수 없었답니다. 엄마가 진작 말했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잖아요. 수진이가 배를 감싸주며 울었어요. 이 아기는 무슨 죄예요? 엄마 거짓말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답니다. 병원에 가야 한다고 설득하는데 이틀이 걸렸어요. 수진이는 처음엔 거부했지만 결국 따라 나섰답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했어요. 비틀거려서 제가 부축해야 했죠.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받았어요. 저는 밖에서 기다렸답니다. 진료실 의자에 앉아서 손을 비틀었어요. 복도를 오가는 임산부들이 보였어요. 배가 부른 여자들, 행복해 보이는 얼굴들. 수진이도 저렇게 행복해야 하는데, 아기를 기다리며 웃어야 하는데. 한 시간쯤 지나서 수진이가 나왔어요. 얼굴이 더 창백해졌답니다.
의사가 저를 따로 불렀어요. 어머님, 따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네. 영양 상태가 매우 안 좋고요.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해서 태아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산모가 극심한 우울 상태에 있는 것 같은데요. 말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말하겠어요? 가족들이 잘 돌봐주셔야 합니다. 지금 상태로는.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어요. 자칫하면 산모와 태아 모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귀가 멍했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수진이가 말했어요. 엄마, 아기 지울까 봐요. 뭐? 이 아기 태어나면 안 될 것 같아요. 수진아, 근친 맞잖아요. 오빠 아기잖아요. 수진이의 목소리는 기계적이었어요. 아무 말도 못하시겠죠. 어떻게 말해요? 오빠 아기를 가졌다고. 택시기사가 백미러로 우리를 쳐다봤어요. 저는 얼른 입을 다물었답니다. 집에 도착해서 수진이를 방으로 데려갔어요. 침대에 눕혔답니다. 엄마, 켄지 오빠는 연락 없어요? 없어. 일본으로 갔나 봐요. 도망간 거죠. 수진아, 나도 도망가고 싶어요. 이 몸뚱이에서, 이 기억에서 다 도망가고 싶어요. 수진이가 눈을 감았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어요. 저는 딸의 손을 잡았어요. 차갑고 축축한 손이었답니다. 일주일이 더 지났어요. 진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회사 후배 집에서 지내고 있다고 했어요. 당분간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여보, 나 지금 당신 얼굴 보면 화가 나. 몇십 년을 속이고 살았다는 게 도저히 용서가 안 돼. 미안해. 정말 미안해. 수진이는 어때? 안 좋아. 밥도 잘 안 먹고 의사 선생님이 위험하다고 그러셔. 진수가 한숨을 쉬었어요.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여보, 집에 와. 우리 같이. 안 돼. 아직은. 당신 보기 싫어. 전화가 끊겼답니다. 저는 주저앉아 울었어요. 남편도 날 용서하지 못하는구나. 당연했어요. 그날 밤 진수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여보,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하지만 수진이는, 수진이만이라도 지켜줘. 제발. 읽음 표시만 떴을 뿐 답은 없었답니다. 열흘째 되는 날 새벽 큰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쿵 하는 소리였답니다. 수진이 방에서 나는 소리. 수진아. 뛰어가서 문을 열었어요. 수진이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답니다. 수진아, 수진아. 흔들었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얼굴이 창백하고 숨은 쉬고 있었지만 의식이 없었답니다. 일일구에 전화했어요. 손이 떨려서 번호를 누르기도 힘들었답니다. 여보세요. 우리 딸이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구급차가 왔어요. 수진이를 들것에 실었답니다. 저도 따라 탔어요. 구급차 안에서 구급대원이 물었어요. 환자분이 임신부시죠? 몇 개월이세요? 삼 개월, 석 달쯤요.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요? 네. 많이. 혈압이 많이 낮습니다. 탈수 증세도 있고요. 사이렌 소리가 요란했어요. 빨간 불빛이 깜빡였답니다. 저는 수진이 손을 꽉 잡았어요. 수진아, 괜찮아. 병원 가면 괜찮아. 하지만 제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답니다. 응급실이었어요. 의사들이 수진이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갔답니다. 저는 밖에서 기다렸어요. 진수한테 전화했어요. 여보, 수진이가 응급실이야. 뭐? 쓰러졌어. 빨리 와줘. 어느 병원이야? 병원 이름을 말했어요. 진수가 곧장 끊었답니다. 미경이한테도 전화했어요. 미경이도 곧 오겠다고 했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의사가 나왔답니다. 보호자분? 네, 제가 어머니예요. 환자분 상태가 심각합니다. 극심한 영양실조와 탈수, 그리고 정신적 충격으로 인한 쇼크 상태입니다. 아기는, 아기는 괜찮아요? 의사가 침묵했어요. 지금은 산모 생명이 우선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답니다. 진수가 도착했어요. 숨을 헐떡이며 뛰어왔답니다. 수진이는 안에 있어. 진수는 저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당신 때문이야. 다 당신 때문이라고. 미안해. 미안하다고 다야? 우리 딸이 죽을 수도 있어. 진수가 소리쳤어요. 복도에 있던 사람들이 쳐다봤답니다. 미경이도 도착했어요. 아이를 남편에게 맡기고 혼자 왔다고 했어요. 미경이는 제 얼굴도 보지 않았답니다. 아버지한테만 물었어요. 아빠, 수진이는요? 안에서 치료받고 있어. 미경이가 의자에 주저앉아 울었어요. 저는 구석에 서 있었답니다.
가족들이 모여 있었지만 저는 그 안에 없었어요. 완전히 따로였답니다. 진수도 미경이도 저를 보지 않았어요. 저는 혼자였답니다. 새벽 다섯 시쯤 의사가 다시 나왔어요. 환자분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정말요? 네, 하지만 의사가 말을 멈췄어요. 태아는 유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산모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요. 진수가 물었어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자연유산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산모의 생명을 위해 수술적 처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미경이가 입을 막고 울었어요. 저는 벽에 기댔답니다. 수진이의 아기, 켄지의 아기, 그 아이가 사라질 수도 있다니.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슬픔과 죄책감과 그리고 안도감도요. 그런 제 자신이 너무 끔찍했답니다. 면회 시간이 되어 수진이를 만났어요. 창백한 얼굴로 누워있는 딸. 링거를 맞고 있었답니다. 수진아. 수진이가 눈을 떴어요. 저를 보더니 고개를 돌렸답니다. 나가요. 수진아. 엄마 보기 싫어요. 나가요. 이 모든 게 엄마 때문이에요. 다 엄마 때문이라고요. 수진이가 울먹였어요. 저는 병실을 나올 수밖에 없었답니다. 복도에서 주저앉아 울었어요. 모든 게 제 잘못이에요. 딸이 이렇게 된 것도, 가족이 무너진 것도 다 제 잘못이랍니다. 창밖으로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겐 아무 희망도 보이지 않았답니다. 끝없이 어두운 터널 속에 갇힌 것 같았어요. 출구는 어디에도 없었답니다.